여기저기 소리가 엄청나네. 안녕하세요, 박카스입니다. 오늘은 평지형 저수지의 상류 쪽에 와 있습니다. 빅 베이트로 유혹을 해서 finesse한 걸로 탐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오늘 고기를 만나고 갈 수 있을지 기대를 가지고 갑니다. 오기는 왔는데 지금 큰 녀석이 안 오고 있어요. 지금 느리게. 하나 따라오고요. 두 마리 뒤에 밑에 또 있어요. 근데 그 큰 녀석이 지금 안 보입니다. 에휴. <clears throat> 제블린 삼 점 오 인치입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바람이 불어가지고. 얼라 얼라 으쌰. 됐다. 입을 안 갖다 댔는데? 왜지? 왜냔 말이야. 얘네 입을 갖다 대야 될 거 아니야. 뭐라고? 우와, 바람이.
어우, 기똥차게 봅니다. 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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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와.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니야, 아니야. 예. 아. <laughs> 오, 여기 막 올챙이들은 어마어마하네요. 사이즈를 재볼까요? 아, 삼십이 넘어야 되는데. 에. 아, 삼십 넘을 것 같아요. 짠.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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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삼십육. 네, 삼십육이요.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지 마라. 야, 이씨가! 움직이지 말라니까, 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야 되디. 응. 삼십칠 되겠는데요? 아까 왜 육이었지? 곳에 일 센티미터가 늘었어요? 지금, 지금 보면 저 위에 몇 마리들 떠 있어요. 저렇게 떠 있고 저 중간중간에 보면 머리 내밀고 있는 가물치도 보입니다. 뭐 포인트가 가물치랑 배스랑 붕어랑 강준치랑 다 겹쳐서 여기에 있네요. 와, 여기 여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와, 와, 여긴 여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포인트. <laughs> 지금 이쪽에 먹이 사냥을 해요. 저 앞쪽으로. 그리고 여기는 포인트가 보이세요? 와, 여긴 여긴 진짜 한 마리 나올 것 같지 않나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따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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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온다.
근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 가지고 쟤는 루어를 바꿔볼게요. 루어를 립이 달린 형태로 되어 있는 skull swimmer로 하겠습니다. 얘는 제자리에서 까딱까딱 까딱까딱 오게 되니까요. 그 까딱까딱하는 이 액션으로 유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발. 얘는 안 따라오는데? 어디 갔어? 왜 안 따라오냐? 아, 하도 건드려 놨더니 반응이 없는 건가? 없네? No sinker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저기 있는 것 같아요. 짠! 제블린 삼 점 오 인치입니다. 야, 어디가? 짠. 짠. 야, 그렇게 들어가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뭐가 이렇게 뛰는 거지? 들어갔어요. 뭔가를 지키는 듯한 그런 움직임이었거든요. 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고, 이렇게 왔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고 이랬거든요. 아까.
어예, 어예, 어예. <laughs> 나이스! 아이고! 아! 있어, 있어. 아, 이렇게 물었나봐요. 아, 앞쪽에 무게가 이렇게 있어서 물속에 들어가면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통 하고 떨어져요. 그리고 탁 누워지는 거예요. 통, 탁, 통, 탁. 이 통 하고 탁 하기 전에 이제 먹던지, 아니면 통, 탁 하면 먹던지, 아니면 떨어질 때 먹던지, 이래야 정상입니다. <laughs> 근데 제 지금 먹는 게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해요. 먹는, 먹는 움직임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일단은, 일단은 중간 부분에 이렇게 되게 이러-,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고, 제가 자꾸 꼬리만 잡고 움직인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다릴 거예요. 일단 중간에, 중간에 해보겠습니다. 중간에. 지금 여기 커버가 많아가지고 보시면 이게 그래서 가운데 부분을 그냥 통과를 할 거예요. 그냥 이렇게 통과를 해요. 통과를 한 다음에 이렇게 통과한 바늘에 요 앞쪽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우리 와이드 갭 끼듯이 여기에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끼워 줄 겁니다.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런 모양이. 근데 여기 앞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얘를 웜으로 살짝 이렇게 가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액션은 액션대로 나오고 걸림은 좀 최소화하는 거죠. 안 걸리는 건 아닌데 그래도 걸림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저 네꼬 세팅하는 거를 저는 바늘이 이렇게 들어가게 했잖아요. 근데 일본의 그 나미끼 선수는 반대로 이렇게 꺾어요. 그러니까 바늘이 위에 쳐다보게, 그리고 라인이 이렇게 꺾, 이렇게 가게, 라인이 이쪽으로 가고 바늘이 위쪽으로. 저는 라인이 위로 가고 바늘이 밑으로 이렇게 세팅합니다. 근데 뭐 그 선수 나름의 그게 훨씬 더 장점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겠죠. 근데 아직까지 저는 이거 가지고 그래도 잘 잡았으니까 지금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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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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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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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감지 말고 나와. 나오라고. 감지 마. 제발, 제발, 제발. 어. 걸려있어, 걸려있어, 걸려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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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깊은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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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입 벌려. 나이스. 오케이. 하. 야, 웜은 어쨌냐? 짠! 얘도 한 삼십 정도 돼 보이죠? 삼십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얘가 아까부터 저기서 <laughs> 저 뭐야, 빅 베이트 따라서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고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고, 뭐 웜도 지금 no sinker 사 점 오 인치 javelin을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 요렇게 물더라고요. 옆에를 땅 하고 물어요. 물고 놔요. 갖고 가는 것도 아니고. 웜은 잊어버렸지만 그래도 바늘은 살렸습니다. 바늘이라도 껴놔야지. 짠! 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얘도 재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고, 짠! 삼십, 삼십삼 점 오, 삼십삼, 삼십삼 점 몇 나오는, 삼십삼 점 오 나와요. 삼십삼 점 오. 여기 삼십삼 점 오 나옵니다. 삼십삼 점 오짜리 배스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해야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저 위쪽은 이미 이제 붕어조사님들이 자리를 딱 차지하고 있어서 없는 자리, 붕어조사님 없는 자리를 했는데 없어요. 다리 밑에도 안 나와요. 반응이 없어요. 근데 여기 커버가 발달되어 있는 곳, 어, 상류 쪽도 가능합니다. 낚시는 여기 뭐 운동화로 그냥 오셔도 돼요. 운동화로 오셔도 충분히 됩니다. 이쪽, 이, 이 구간은. 근데 이제 장화를 신는 게 오히려 좋아요. 왜냐면 뱀이 돌아다니거든요. 어, 장화 신고 다니시는 게 좀 좋습니다. 운동화보다는 그게 훨씬 더 나아요. 상류에도 삼십 센티미터 되는 배스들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물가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